자, 이번엔 마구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띄었고요. 자, 뒤집어 보시면, 자, 기름이 좀 많으니까요. 먼저 좀 걷어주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끝에서부터 그냥 이렇게 빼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. 더 세밀하게 발골할 수도 있는데 의미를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. 이쪽에서 보시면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제 연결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이렇게 한번 그어주시고요. 반대로 돌리셔서 이쪽에도 찾아보시면 세우시고 잡으시고 칼을 잡으시고 S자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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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갑니다. 이렇게 찾으시면서 살짝 이 마구리 발골하는 것도 사람마다 다 방법이 다르니까요. 이제 본인 스타일에 맞게 참고하셔가지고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하시면 마구리가 발골이 됐고요. 자, 여기서 이제 연골을 빼주도록 하겠습니다. 대충 이렇게 기름을 걷어 보시고요. 자, 여기서부터 연골이 안 붙게 잘 보시고 돌려가면서 이렇게 떼어내 주시면 되겠습니다. 흔히 아시는 마구리살이 나오게 됐습니다. 이제 여기서 손질을 하셔가지고 진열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마구리살 손질이 다 됐고요. 이제 다음에는 마구리 덧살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